여러분 안녕하세요. 개그맨 조원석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삼십일일 금요일입니다. 오늘은 지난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이일 월요일에 제가 썼던 일기를 여러분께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이일 월요일. 어제 자려고 누웠는데 토요일에 만난 대표님께 연락이 왔다. 또 술을 드시고 계신다고 했다. 토요일 점심 나를 만나 술을 마시기 시작해서 그날 밤 늦게, 그리고 어제 일요일 낮에도 술을 마시며 나와 통화를 하고 그 자리를 옮겨 밤 열 시까지 이어지는 듯 했다. 과거의 나를 보는 듯하다. 이 정도면 거의 내가, 내가 아닌 빙의 수준의 음주이다. 나도 과거 상갓집에 다녀오면 삼 일씩 술을 마시고는 했다. 그냥 이상하게 상갓집에서 마시는 술이 너무 맛있었고 그렇게 마시기 시작하면 삼 일을 밤낮을 마셔댔다. 정확한 이유는 알 수 없다. 이 정도면 이분과 일을 함께하는 게 불가능하다는 생각이 들 정도다. 너무 위험하고 위태로워 보인다. 사람들이 보는 나의 과거의 모습이 그랬겠지. 생각해보면 그때 제대로 된 사람들은 나와 함께 일을 하지 않았고 나를 이용하려고 하는 사람들만 내 주변에 있었다. 정말 잘 해보고 싶은 일인데 그 일을 함께할 파트너의 이런 모습을 보니 참으로 안타깝다. 오늘 새벽기도 시간 나의 회개 기도를 드리고 난 후 그분을 위해 기도를 드렸다. 그리고 괜한 영웅심으로 그분의 인생에 깊이 관여해서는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내 속마음을 이야기하지 말고 적당히 거리를 두며 기도해야겠다. 그를 변화시키겠다며 많은 말을 하지 말아야 할 것 같다. 생각보다 그분은 굉장히 심각한 상태에 있다. 마음이 아픈 것을 넘어 그분의 마음이 아닌 것 같다. 그분이 매일 새벽 기도를 다녀 하나님을 만나기를 바란다. 참으로 안타깝다. 내가 그래봐서 더 신경이 쓰인다. 오늘 조건의 목사님께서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삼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 삼 장 전체의 말씀이다. 솔로몬 왕이 성전 건축에 봉헌을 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역사적 사실을 기록하고 있다. 지난 말씀 역대하 이 장 말씀에서 앞으로의 역대하 칠 장 말씀까지가 이에 해당한다. 그는 성전 건축에 많은 정성을 쏟았다. 솔로몬은 성전 건축을 하나님께서 주신 아버지 다윗의 언약에 따라 순종했다. 일 절 말씀, 솔로몬이 예루살렘 모리아산에 여호와의 전 건축하기를 시작하니 그곳에 전에 여호와께서 그의 아버지 다윗에게 나타나신 곳이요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다윗이 정한 곳이라.
이 말씀을 통해 성전을 건축한 장소로 알 수 있는 예배의 정신을 알 수 있다. 첫 번째 예배의 정신은 자기 자신을 번제물로 드리는 예배의 정신이다. 창세기 이십이 장 말씀을 보면 아브라함이 자신의 아들 이삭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번제물로 드리러 갔던 그곳이 바로 모리아산이다. 아브라함은 아들 이삭을 제물로 드리기 전 아비인 자신을 먼저 주님 앞에서 죽여야 했을 것이다. 히브리서 십일 장 십칠 절 말씀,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들을 받은 자로되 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나를 죽임으로 진정한 영적 부활을 경험하는 것이 바로 예배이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말씀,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아멘. 성전을 건축한 장소로 알 수 있는 두 번째 예배의 정신은 자기의 죄를 철저히 참회하는 것이 예배이다. 일 절 말씀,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 마당에 다윗이 정한 곳이라. 다윗은 군대장 요압을 시켜서 전쟁에 나갈 수 있는 남자의 수를 셌다. 이것이 다윗의 인구조사 사건이다. 역대상 이십일 장 말씀에 이 사건을 기록하고 있다. 이 일이 하나님께 노여움을 사서 큰 재앙으로 전염병을 내리셔 칠만 명이 죽는다. 이에 다윗이 자신의 잘못을 참회하며 하나님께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니 하늘에서부터 번제단에 불을 내려 하나님께서 응답하신다. 다윗은 자기의 죄를 철저히 참회했다. 참회하지 않으면 하나님을 만날 수 없다. 이 절 말씀, 솔로몬이 왕위에 오른 지 넷째 해 둘째 달 둘째 날 건축을 시작하였더라. 왕위에 오른 지 삼 년 동안 하나님의 성전의 건축을 준비한 것이다. 성전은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계시해 주신 양식을 따라 지어졌다. 오 절부터 칠 절 말씀에 정금과 보석으로 성전을 지었다 기록하고 있다. 정금과 보석은 우리의 믿음을 상징한다. 그 믿음은 주님에 대한 충성과 헌신으로 나타나야 한다. 우리의 몸이 바로 하나님의 영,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임을 잊으면 안 된다. 헌신과 충성으로 믿음의 집을 지어야 하는 것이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에 바울은 말하고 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십오 절부터 십칠 절 말씀에서 성전에 세워진 두 기둥을 기록하고 있다.
그 두 개의 기둥의 이름은 야긴과 보아스인데, 야긴은 그가 세우신다 라는 뜻을, 보아스는 그에게 능력이 있다 라는 뜻이 있다. 이 두 개의 기둥의 영적 의미는 기도와 말씀이다. 우리의 삶을 지탱해주는 두 개의 기둥은 말씀의 기둥, 기도의 기둥이다. 말씀은 방향성을 가리키며 성령의 추진력은 기도를 통해서 이루어진다. 만약 기도를 많이 함으로 성령 충만함으로 실천력의 에너지가 넘치는데 말씀을 듣지 않는다면 어디로 갈지 모르는 상태가 된다. 또 말씀을 많이 알므로 지식이 많은 크리스찬이 되었는데 기도하지 않으므로 성령 충만함으로 얻어지는 추진력이 없다면 방향을 알지만 뛸 수 있는 힘이 없는 사람이 되어버리고 만다. 말씀과 기도의 조화, 이것이 우리의 삶을 지탱해야 하는 것이다. 오늘 조건의 목사님의 말씀을 통해 기도와 말씀의 조화가 왜 필요한지를 배웠다. 늘 균형 잡힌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는 원석이가 되기를 바란다. 제발 원석아, 제발. 아, 오늘 말씀에 솔로몬 왕이 지었던 하나님의 성전처럼 지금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몸이 바로 하나님의 영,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임을 잊지 않고 거룩하게 살아가는 인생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기도와 말씀을 게을리하지 않으므로 늘 성령 충만한 인생을 살아가는 원석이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슈브, 여러분, 주님께 돌아오세요.